안녕하세요. JY스탁입니다. 오늘 공모주 청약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공모주 청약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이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도 지금 공모주 청약은 초보거든요. 예, 제가 다른 데서 정보를 알아가지고 이렇게 종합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청약은 맥스트랑 끝났고요. 그 다음에 에브리봇이 두 개가 겹쳤어요. 그리고 맥스트는 뭐 대박을 터뜨렸다고 하더라고요. 예, 맥스트 저도 하고 싶었는데 일단 주관사가 하나금융투자여가지고 제가 없는 관계로 제가 못했거든요. 일단은 거의 균등 배정으로 해서 한 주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면 뭐 못 받는 걸로 일단 그렇고요. 에브리봇 요거가 제가 일단 NH투자증권에 있어요. 그래갖고 에브리봇이 내일까지인데 일단 저도 일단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단 보면 에브리봇이 일단은 균등으로 1.6에서 그러니까 한 주에서 두 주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은 뭐 약간 에브리봇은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데 그래도 한번 한 주에서 두 주 균등 예상이니까 그래도 손해를 봐도 조금밖에 안 벌 거니까 일단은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내일 에브리봇이 청약이 끝나면 바로 그 다음 주에 카카오뱅크, 그 다음에 하나 플러스 스펙 2호가 바로 겹쳐서 하니깐요. 요거 증권사 없으신 분들은 참고해 가지고 하시고 저는 한화투자증권 한번 만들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바로 쭉쭉 이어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한화투자증권 개설하실 분들은 요 이벤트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7월 30일까지예요. 참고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보면 이벤트 신청하기를 해야지 이벤트가 신청이 되거든요. 꼭 참고하셔가지고 하나 스펙 2호 하실 분들은 한화투자증권이 필요하니까 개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제가 저번 주에 했던 에스디바이오센서 치킨값을 받으려고 했던 건데 3주 받았거든요. NH에 2주, 그 다음에 한국투자에서 1주. 그래가지고 오늘 더 좋게 팔 수 있었는데 하나는 플러스에 팔았고 하나는 마이너스에 팔았거든요. 그래도 16.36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. 그리고 한화투자증권도 한 8,000원가량 이익을 냈는데 일단 2,000원 수수료 내가지고 한 5,000원 정도 벌어서 한 22,000원 정도 남겼네요. 뭐 자그마한 건 뭐 치킨 하나는 살 수 있는 수익금을 냈습니다. 예, 여기까지 공모주 청약 일정 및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서 매도까지 알아봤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